안녕하세요. 류미래 전도사입니다. 혹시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성도님들께서는 이 그림에서 토끼가 보이셨나요? 오리가 보이셨나요? 이 그림은 두 가지 동물을 모두 보일 수 있게 한 착시현상 그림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그림은 아주 간단한 그림이었지만 이것 말고도 참 복잡하고 재미있는 착시현상 그림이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보다 보면 같은 그림을 보아도 사람마다 보는 관점에 따라 해석하는 방향이 전혀 달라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착시현상과 같은 일이 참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사람마다 보는 관점에 따라 해석하는 방향이 전혀 달라지기도 합니다. 특히 문제 상황을 마주했을 때 더 극명히 드러납니다. 사람마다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진단하는 것도 다를 수 있고 그에 따른 솔루션도 다양하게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 간의 대립이 발생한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어떤 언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헬라파인지 히브리파인인지 구분했는데 식량을 배급받는 과정에서 헬라파 과부들이 자주 누락되는 일이 생겼던 것입니다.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사람마다 자신이 가진 재산과 소유를 모두 모아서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쓰는 놀라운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표면적으로만 보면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또 있을 수가 없죠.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의 제자들이 점차 늘어가기 시작하자 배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일이 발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문제의 원인을 무엇으로 보느냐에 따라 해결 방법은 다양하게 있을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음식의 양으로 본다면 배급받아야 할 사람은 많으나 음식은 적으니 나누는 자가 더 많이 나누게 하기 위해 제도를 도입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죠. 또 문제의 원인을 나누어 주는 사람에게 있다고 본다면 나누어 줄 때 끝까지 음식이 모자라지 않도록 애초에 양을 줄여서 나누어 주는 방법을 취하라고 이야기해도 될 것입니다. 만약에 문제를 음식을 받는 순서에 있다고 본다면 하루는 헬라파 과부들이 먼저 배급받게 하고 하루는 히브리파 과부들이 먼저 배급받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열두 제자들이 파악한 문제의 원인은 조금 달랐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삼지 않고 구제하는 일을 먼저 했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열두 제자들은 이 문제의 원인을 음식의 양으로, 나누어 주는 사람으로, 음식을 받는 순서로 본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먼저 삼지 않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으로 인해 변화된 삶을 살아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곳인데, 지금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이 뒷전으로 밀려나 있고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을 먼저 삼다가 싸움이 붙어버린 것입니다. 물론 사람을 구제하는 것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먼저 삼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 눈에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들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여전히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지 못하고 구제의 문제를 인본주의적으로 파악하고 해결하려 했다면 아마 미움과 다툼이 끊이지 않고 결국 교회를 분열시켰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문제의 핵심을 바로 알았고 자신들은 오직 말씀을 가르치는 것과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겠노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도 참 중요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일을 맡기는 것이죠. 성령에 충만한 자의 눈과 귀와 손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음식을 나눌 때에 누가 헬라파인이고 누가 히브리파인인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더 정말 구제가 필요하고 도움이 절실한 자인지가 보이게 되겠죠. 성령이 충만한 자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고 그 교제를 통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마음이 흘러넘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단순히 수가 빠르고 문제 해결이 뛰어나고 학력이 높고 봉사한 지 오래됐거나 사람의 마음에 만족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에서 지혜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마음이 정결하고 많은 이들을 품을 수 있는 여유가 있으며 실수하는 자에 대한 긍휼의 여김을 가득하고 거짓이 없는 사람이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등장한 문제의 해결책이었습니다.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여 온전히 성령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이 위기의 상황은 오히려 기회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 땅에 문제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다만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디서 해결책을 마련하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 결과가 다를 뿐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디서 해결책을 간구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프로그램이 떠올랐습니다. 오은영 박사가 등장하는 프로그램에 나오는 금쪽이라고 불리우는 아이들은 모두 처음에 엄청난 문제 행동을 하는 아이들로 비춰집니다. 시청자들로 하여금 경악을 금치 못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기도 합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에서 솔루션을 제안하는 오은영 박사의 처방을 듣다 보면 아이가 왜 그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었는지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은영 박사는 아이가 아닌 부모의 양육 방식을 바꾸어 주죠. 문제의 원인이 아이에게 있다고 생각했을 때는 보이지 않던 해결책이 시선을 바꾸니 보여지게 되고 솔루션대로 부모가 변하자 아이도 점점 바뀌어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녀를 키우실 때 도대체 이 아이가 왜 그런지 모르겠다 싶으실 때가 참 많으시죠. 그 외에도 삶 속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건지 막막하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분야의 전문가일 수가 없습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것에도, 자산을 관리하는 것에도, 미래를 설계하는 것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것에도 전문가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분야에 전문가보다 더 뛰어난 손길로, 더 섬세한 손길로 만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다 아시는 주님이 말씀 안에 해결책을 두셨을 줄 믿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나 어려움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내 안에 말씀이 우선순위가 되어 있는지 점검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법대로 해결되어지는 경험을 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세상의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이 내 안에 먼저가 되어 있는지 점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옵소서. 그렇게 성령 충만함으로 하늘의 지혜로 해결되어지는 인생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